이거 해볼까 이거? 어제 어제 재미를 좀 봤는데 이걸로. 하, 고민되네. 내 시간 한번 넣을까? 넣지 말까? 넣을까? 넣을까? 넣어보자. 어짜! 어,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어떻게든 탈거를 하면 안 되겠죠. 탈거하지 말고 간단하게 마무리를 해드려야 되겠죠. 어제 안경 빼는데 얘가 활약을 좀 했어요. 한번 봅시다, 상황. 안녕하세요. 제가 너무 빨리 왔죠?
아니요.
<laughs> 너무 빨리 왔죠, 제가?
그래, 기다리다가 지쳐 죽겠어요.
<laughs> 문 열어놓을까요?
네.
어. 언제 그랬어요?
와, 열한 시쯤.
오늘? 아, 오늘 그러셨구나. 열한 시?
그래, 여기 요, 요 플라스틱 요거 있잖아요.
어, 에, 에, 에.
요게 탁 튀어들어가지고 모르고 내려버렸는 거야.
휴지를 이렇게 팍 당겼죠?
그러니까, 그래가지고 휴지,
에이, 다 전부 다 이거 빠지면 다 그래가지고 그래. 물, 물 딱 내려놓고 휴지 팍 당기다가.
어, 근데 그게 깜짝 놀래가지고 그것도 내려가는데 딱 보니까 그래, 순식간에.
저는 처음에 이제 자꾸 한 번씩 이거 들어가는 게 있어가지고 약해요.
이게 약하는 거, 뭐.
이거 살포시 당겨갖고 이렇게 딱 하면 되는데,
그게 휴지 마지막이었거든. 하니까 휴지가 잘 안 날라오니까.
어, 전부 다 그래서 여쭤보니까 전부 다 물 딱 내려놓고 착 잡아 당겨가지고 다 그렇다고 얘기 다 하시더라고.
그, 아, 그런 게 좀 있구나. 나 그러면 오늘 막 상황이
아, 많아요. 생각보다 그런 거 많아요.
어,
근데 좀 여기 있네.
네?
여기 있네, 이게.
있어요?
이거잖아, 이거.
어디요?
요게.
난 모르겠는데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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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잖아요. 고객님 빠뜨렸다 하는 거.
지금 그게 크게 보이는 거예요?
응.
음, 어, 이상하 그러다. 내 내시경처럼 그러네요.
내시경처럼 그런 게 아니고 내시경입니다.
어, 어디 있다는 말이야?
이 변기 안에 바로, 이 안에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걸렸어요, 지금.
뭐, 아, 어.
야, 씻기가, 씻는 게 안 집히네. 손으로는 안 돼.
저 고무장갑으로 한번 해보고
손으로는, 손이 안 들어가요. 손으로는 안 돼.
음, 모양이 좀 얇게 돼 있네 이거. 보자, 위치는 확인했으니까. 어, 이게 걸려있어.
잘 안 돼요?
걸려있어 지금. 이거 칫솔 밑에 있는 거 좀 써도 되죠?
네, 다 긴 꼬챙이는 뭐를 그 옷걸이 무시 가져와 볼까요?
이거, 이걸 갖다가 또 넣었다가 꼽히면. 어, 모양 바뀌었다. 이제 나오겠어요. 아직이요. 음, 모양이 바뀌었는데. 어. 팍 꼽혀 있어 지금.
꼽혀 있어, 딱, 딱 맞게 꼽혀 있는 모양이지.
응, 응.
해야 되네.
아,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안 돼, 안 돼. 옷걸이 한번 줘볼래요? 옷걸이.
그냥 철사도 있고, 소리도 있고.
철선 됐고, 옷걸이 한번 줘보세요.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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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오, 어우, 빠졌어요.
아유, 아이고, 다행이네.
아이고, 손에 쥐난다, 쥐나.
그래 말.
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
아유, 나도 막 신경이 쓰여가지고 이런 황당한 경우가 다 있나 하면서 내가 <laughs>
누가 그랬어요? <laughs>
그래가 속이 상해가지고 막 속이 상해가지고 나갈, 나갈 수도 없고 그래 이걸 빨리 해결해야 된다 싶어.
음,
어이구 참말.
나는 속이 상해 못 나가는 게 지금 밖에 지금 비가 오고 난리가 났어요. 못 나가요 오늘.
어, 아니 그래 이걸 해결해야 뭐 어쩌하지 그래 마음이 찝찝하잖아.
난 집에 가고 싶어 죽겠구만. 됐어, 일단.
아유 다행이네. 그래 기술은 기술이다 그죠?
아, 기술 아니에요. 기술 이게, 이게, 이게 들어가잖아요.
어? 겨우에 던지나면. 예.
이게 좀 이렇게 좀 밀, 밀려 있어요, 이렇게.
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탁 튀면서 그래 들어가 버렸는가 봐.
예. 어, 그러니까 들어가서도 약간 좀 밀려 있어가지고, 어, 그래가지고 이제 탁 이렇게 힘을 자꾸 받고 있잖아요.
아 들어가서도.
밀려 있으면.
예.
그냥 이렇게 어중간하게 있으면 쑥 당겨 나오는데, 지금 상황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, 보니까.
음, 아이고.
일단은 씻어가지고, 음, 그래 좀 하시고.
예, 던져놨습니다.
이게 빠질라 하면 그냥 청소기 가지고 쑥 잡 당기면 쑥 나오는데, 이게 또 어떻게 또 걸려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, 예, 그 뺄만 하니까 뺏는 거지.
쑥 하면 빠질 수도 있네. 예. 그래, 맞다. 그렇게 했어, 그죠? 다행이다, 그래도.
진짜
다행이다.
카메라 안 보고 있으면 이게 뭐 그냥 감으로 막 쑤시다가 또 더 들어갈 수도 있고.
맞아요. 그렇겠네.
응, 응.
카메라가 있으니까.
물은 잘 내려갑니다.
예.
응.
물을 그렇게 못 내려가지 않았는데, 좀 해, 그렇지.
응.
그래도 그게 뭔가 좀 너무 되면 안 되잖아.
수압이 좀 약한 것 같은데. 음. 수위가 많이 낮네요.
몰라, 원래 그렇, 예, 원래
일부러 이래 놓은 건 아니죠. 그럼 제가 이 수위를 좀 높이 놓을게요.
예, 좀 좀, 그래, 뭐가 좀 그렇더라고요.
응.
아, 그것도 놓치고 할 수도 있고.
음. 확실히 좀 시원하죠?
이제, 이제 물살이 좀,
네. 응, 내려가는 게. 이러면 잘 안 막혀요.
예.
잘 안 막히니까 요래 해놓고 쓰시는 게 나을 겁니다.
아유, 그래, 속이 시원하네.
아이고, 늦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문제 있으면 또 전화번호 저장해 놓읍시다. 전화 주시고.
예, 감사합니다. 예.
미키는 거는, 미키는 거는 대구 시내에서 제일 전문가입니다, 제가.
근데 또 내가 오늘 무슨 일이가 이것도 떨어졌어.
이게 뭐고, 이거?
지금 금방 떨어졌어.
아,
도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.
미치겠다. 왜 이렇게 이거?
이거는 뭐 해야 돼요? 뭐, 뭐 일이가, 날이가.
날, 날 잡았네, 날 잡았어.
물론 금방 요, 이렇게 딱 하니까.
이게
어, 참말로 희한하네.
희한한 일이네. 이게 지금 이렇게거든요?
응, 응.
이렇게인데, 아,
그리고 누르면서 금방 그 조금 이렇게 했는데, 아니라, 아니라.
잠깐. 내가 그랬는가 봐.
내가 그래, 이제 다시 물 조금 더 닿는다고.
<laughs> 네.
뭐야, 하게 이거 툭 떨어지더라고. 그냥 붙여놨지 뭐.
조금 더 낮아도 되겠다. 이게, 이거 저거하고 똑같네. 내비게이션.
음, 흡착하는 게 이렇게 바꿔.
어, 그거하고 똑같네.
아, 꼭 눌러 이제 붙여야 되는 모양이지.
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. 나와요, 나와요.
아,
됐네.
음, 음, 이렇게.
이렇게 올리고, 이렇게 내리고.
아, 그거를, 아, 예.
원래 옛날 거는 피스로 바꿔놓는데 하기 편하라고 잘 나왔네요, 요새.
예. 음, 요새, 음, 네.
됐어. 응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아이고, 예, 복 많이 받으셨어요.
아유, 고맙습니다. 편하게 잘 쓰시고요.